애기가 열 40도 나는데 그 코인 노래방 4곡짜리 부르는 게 니 때문에 열났는데 거기 가는 게 제정신이냐 니가? 그때 내가 뭐라 그랬어?
산소호흡기를 끼고 뭐 응급실에 있다. 그냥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데 아내랑 싸우고 아이는 아파서 있다고 하고 엄청 큰일 아니겠지. 금방 회복되겠지. 그리고 아이 엄마랑 아이 외할머니가 있으니까 잘 회복되겠지. 그리고 나 근데 그것보다 일단 내 자신이 너무 슬퍼 지금. 뭐 이런 생각하다가 눈에 띈 코인 노래방이 있었고, 근데 제가 또 취미 중에 하나가 제가 부른 노래를 제가 녹음해서 제가 들어요.
뭐야 이건 또.
애석한 마음을 달래는 마음에 약간 가사도 저랑 비슷한 것 같고, 뭐 아이가 아팠지만 나도 아팠어요. 그래서 좀 나를 위로하고 싶어서 그렇게 갔던 거고, 근데 그거를 또 아내가 제 핸드폰을 조사하다가 이제 그게 또 발각이 된 거고, 그래 내가 거짓말 했고.
거짓말 치고 너 이번에 애기 아플 때도 전화를 해도 열이 난다고 말을 해도 너는 너가 애 안 보잖아, 장모님이 다 보잖아 이렇게 말을 했어. 애기 열이 난다고 말을 해도 아, 내 할 바야? 이렇게까지 말을 했어. 난 그 말에 충격을 너무 받았고 너랑 같이 살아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. 원래 제가 남편 만나기 전에 임신하기 전에는 되게 밥도 잘 먹고 좀 통통했었어요, 제가. 근데 이게 살도 많이 빠지고 많이 변했어요, 저 얼굴이. 지금 39kg, 40kg? 39kg, 40kg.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빠질 그게 아니었는데 남편이랑 싸우고 스트레스 원인이 제일 큰 것 같아요.
네, 죽고 싶었어요. 그냥 너무 괴로운 거예요. 성추행까지 당하면서 이렇게 다 없었던 것처럼 하고 싶은데도 남편만 잘하면 그거 잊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매번 이게 패턴이 반복이 되니까 안 고쳐져요, 절대 남편은.
사랑받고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결혼 생활을 원했는데 지금은 그거에 너무 반대여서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아이가 만약에 없다고 하면 저는 이혼 의사가 한 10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지금 보니까 아내분의 불만은 뭐 모조리 다 거짓말을 했다 뭐 이런 얘기인데 본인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해요? 거짓말하는 거에 대해서?
산후조리를 같이 이렇게 지내겠다라고 했지만 또 일을 하러 나갔고 그것도 사기인 거죠. 아내 입장에서 얘기를 하자면. 근데 저는 아내에게 상처를 준 게 맞으니까 그래, 네가 사기라고 그러고 네 주변 사람들이 다 사기라고 그러면. 네.
그건 예전 일이고 지금도 계속 거짓말 친다라고 지금 아내가 주장을 하잖아요.
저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해결이 안 되면 좀 회피하려고 하는 성향이 좀 강해요. 그래서 좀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회피를 한다거나 약간 이런 타입인데 그러면서 좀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이혼을 원하는데 어디 남편은 이혼할 의사가 있어요?
네. 저는 현재 없어요. 네.
없어요?
네.
이유는?
저는 뭐 아내를 아직도 여전히 좋아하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,
우리 남편분이 잘못한 게 많지만, 맞죠?
네, 맞습니다.
네, 없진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 아내분도 다 맞다고 생각 들진 않아요, 저는. 네, 그래서 지은 씨가 이번에는 본인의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. 네, 다 같이 영상 한번 보시죠.
나는 죄인이니까. 근데 제일 큰 불만은 언제나 화가 나 있다는 거죠. 거의 대부분. 이제 저도 죄인된 심정으로서 이제 아내의 불만과 어떤 원망, 욕설, 폭언 이런 거 다 들어주겠다. 내가 죄인이니까 감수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막 몇 시간씩 이렇게 계속 그런 투의 말들을 들으면 저도 이렇게 화가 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일 큰 불만은 조금만 줄여줬으면 하는 그게 가장 큰 바람인 것 같고.
많이, 조금이 아니라 많이 줄여야 돼. 우리 아내분이 많이 줄여줘야 돼.
오토바이로 배달, 운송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보통 한 아침 9시부터 자정 정도까지 그냥 원금과 이자 잘 갚아 나가고 있어요.
진짜 열심히 살아.
네. 퀵 왔거든요.
15시간이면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건데.
아, 15시간.
정말 대단하다 생각했어요. 왜냐면 옛날에 저희 남편도 배달 일을 해본 적이 있지만 그거 진짜 힘들거든요. 5, 6시간만 하고 와도 녹초돼서 그러는데.
전화 받으신 분 맛있게 드세요.
거기 건대 주변에서 오빠가 배달 그거를 했었는데 거기서는 top 3 안에 들었거든요.
야, 또 이럴 땐 자랑해. 참, 또 이럴 땐 또 내 남편이 최고야, 또 이럴 땐.
그 용두동 가는 거 물건이 큰가요?
아.
어휴.
내가 시간을 더 연장하고 더 열심히 하면 그래도 굴러는 가겠구나. 그런 생각으로 이제 15시간씩 일을 하고 한 700벌이를 간신히 하고 있어요.
월 평균 700만 원이에요.
와, 진짜 많이 잘 버시는 건데.
대박인 거예요. 네. 고생이 많아. 그동안 사고를 너무 많이 쳐가지고, 그죠?
네.
허리띠 졸라 멜라고.
저렇게 때우니까 살이 많이 빠지지.
그치, 그치.
저러니까 살이 빠지는구나.
맞아요. 맞습니다.
그 점심 30분 1시간 그걸 로스라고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. 또 밥 사 먹으면 10,000원인데. 약간 이런 생각? 그래서 집에 와서 그 먹는 게 첫 끼이자 한 끼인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됐죠.
와, 27kg?
아니 27kg가
아.
저는 통통한 사람을 좋아하는데 남편은 말라져서 지금은 그 호감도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.
참고로 우리 저 영진 씨가 잘 아시겠지만 배달 지금 라이더 일을 하면서 하루 일당이 30만 원 이상을 번다는 거는 정말 아까 그 우리 저 지도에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이동거리가 어마어마해요.
맞아요.
평택까지를 커버를 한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니거든요.
와.
그리고
오토바이 타면 이게 먼 거리는 더 쉽지 않아요.
아니 거기다가 하루에 30 하려면 진짜 죽기 살기로 해야 되는 거죠.
맞아요.
근데 좀 쉽지 않아요. 아니면 엄청난 고수분 아니시면
남편분 제일 많이 벌었을 때가 언제예요?
80도 벌고 그랬어요.
와. 하루에?
네.
와.
저 꼬실 때 이제 어플을 보여주면서 나 하루에 80 벌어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만나자고 이렇게 꼬셨어요.
거기 꼬십에 넘어간 거잖아요.
네.
그럼 된 거예요.
그것도 이제 또 사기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.
<laughs>
그죠?
근데 지금 어쨌든 지금 현재는 엄청나게 열심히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. 예.